자, 밑변을 x, 밑변의 길이를 x 센티미터라고 하고요. 높이를 y 센티미터라고 할게요. 삼각형. 요게 x, 요게 y 이렇게 되죠. 그죠? 그러면 넓이 s라고 할게요. 2분의 1 곱하기 x, y 이렇게 되죠. 그래서 s는 2분의 1 x, y가 돼요. 근데 합이 32라고 하니까 x 더하기 y가 32였죠. 최대값 구하라니까 한 문자로 만들어야겠죠. 그죠? 요거 이차함수 그래프 그리면 요렇게 그려져요. 그래서 0이고 요게 32, 요게 16일 때. 그죠? 뭐 이건 바꿔도 똑같이 되긴 하거든요. 마이너스 2분의 1 x x제곱 마이너스 32x 플러스 16의 제곱 플러스 1의 16의 제곱 이렇게 되죠. 네. 마이너스 2분의 1의 x 마이너스 16의 제곱 플러스 16 곱하기 8, 2분의 1의 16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. 근데 뭐 여기다가 16 넣어도 똑같이 나와요. 그래서 여기는 16, 2분의 1의 16의 제곱. 넓이는 x가 16일 때 최대 8 곱하기 16 128 제곱센티미터가 되죠.